수출을 주도해온 구미 국가산업단지. 대기업 생산라인이 수도권과 해외로 이전하면서 문을 닫는 공장들이 속출하고 근로자 수는 9만 명 선마저 무너졌습니다.
50인 미만 기업들의 가동률은 32.1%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세 중소기업일수록 더 사정이 안 좋다.
성서산업단지도 10년 만에 가동률이 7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근로조건의 부분에서 어떤 근로시간 단축이라든지 그리고 임금 상승 같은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복합적 요인이 되고요.
침체의 늪에 빠진 산업단지 활성화를 위해선 입주기업에 대한 과감한 금융지원과 정주여건 개선이 시급한 것으로 진단됐습니다.
광역전철망 개통을 빨리 앞당겨야 될 것이 봅니다. 광역전철망이 개통이 되면 인력이 풍부한 대구와 구미는 막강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후 도심 산단에 대한 재생사업과 함께 로봇 공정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4차 산업 생태계 조성이 해법으로 제시됐습니다.
다양한 데이터들이 이제 다양하게 활동이 이루어지면서 서로서로 주고받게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앞으로 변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성서산단 이제는 스마트 산단으로 이제 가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겠나는.
구미형 일자리 모델과 대구 구미 간 광역전철망 건설을 앞당겨 도시 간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는 방안도 나왔습니다.
위해서는
지역 산업단지의 활성화 방안을 짚어보는 시사진단회는 내일 오전 9시에 방송됩니다.
상황 잠시 뒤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TBC 김용우입니다.
먼저.